형님, 요즘 그거 없나요, 그거?
어, 준수야. 그거?
네.
그게 뭘까?
형님이 항상 사냥하는 그 차요.
사냥차?
네.
아, 요즘 사냥 못해서 이 차 왜 안 나오나 기다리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가지고요. 오늘 사냥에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닛산의 알티마 버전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오늘 이 차량 십육 년식 버전의 실내 베이지 컬러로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기대해 보셔도 좋을 법한 알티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시죠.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여러분들 우리가 이벤트 많이 한 차량이잖아요. 닛산의 알티마 정말 어렵게 또 준비를 했고요. 여러분들 오늘 이 차량 연식, 키로수, 색상 너무나 다 완벽합니다. 먼저 프로필 보여드릴게요. 자, 십육 년에 이월 등록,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아, 오일레선 누유 전혀 없고요. 사고 이력에는 왼쪽에 휀다 하나, 뒤쪽에 트렁크는 판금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 닛산의 알티마 이 점 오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십육 년식인데도 불구하고 오늘 금액 단돈 칠백만 원대, 칠백만 원대 준비했고요. 자, 이어서 외관 실내 보여드릴 건데요. 여러분들 우리 또 재근이 들어왔잖아요. 뒤쪽에 판금 적용되어 있죠. 판금이 어떻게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이거 보여드리고 차량 설명 이어서 도와드릴게요.
이 차량 지금 안에 커버가 좀 많이 쌓여 있어서 지금 장비가 없이는 커버 뜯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도막 측정기 이용해서 지금 어디 부분에 고객님들한테 정확히 판금이 들어가서 판금이 찍혔는지 확인 좀 시켜드리려고 어, 이 차량에 지금 도막이 얼마나 양이 들어갔는지 이렇게 확인이 되는 지금 이 장비거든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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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백?
어.
어, 이백 수치가 어, 뭐 어느 정도야? 뭐 딴, 어,
이백 정도면 판금에서 살리, 살렸다기보다는 이쪽은 칠만 들어간 것 같고, 이쪽을 찍어봤을 때 제가 계속 찍어본 결과 이쪽이 지금 이 수치가 나왔다는 거는 천이 넘어갔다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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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천이 넘어가서 이 부위에 지금 판금이 좀 많이 들어가서 더블유가 찍혔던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아, 음, 몇 나와? 구십오.
이렇게 지금 구십오가 나오는 상황이고, 칠이 안 들어간 부분은 구십오 정도가 나오는 상황이고, 루프도 한번 찍어볼게요.
음, 음, 음,
구십 정도가 나오죠.
음.
음. 아니, 준수야, 우리 촬영하다 보면 그 외국인들 맨날 이거 찍고 있는 거 알지?
전 뭐 하나 했어요.
그치?
네.
이게 도막 측정으로 수출 나갈 때 걔네들은 판금이 되게 중요한가 봐. 근데 제가 나 막말로 나는 판금은 의미 없다고 생각하거든?
예.
그냥 너가 생각은 어떠니?
판금은 크게 개의치 않으셔도 돼요.
음, 음,
왜? 절단이 들어간 게 조금 위험하지, 절단 들어가도 수리만 잘 됐다고 하면 그것도 너무 그렇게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고, 지금 이 판금 같은 경우에도 지금 잘 작업이 돼서 지금 퍼티 작업과 열 처리 잘 끝났던 상황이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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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겉에 실만 봐도 확연히 확인되실 거예요.
자, 확실히 근데 판금을 좀 예민하게 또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그지? 무빵 무칠 이런 거 얘기하잖아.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도막 측정으로 여러분들 성능장 안 가셔도 돼요. 저희 썸타다에 오시면 저희의 그냥 재근이가 다 봐드리니까 구매 대행 서비스 뭐 마이 뭐 뭔가 있더라고, 인터넷에 쳐보니까. 그러면 가서 비용 십만 원, 십오만 원 주고 검차거든요. 저희는 돈 받을 거니?
아우, 절대 안 받죠.
무료로 가능해?
예.
무료 가능해?
예.
다 가능하답니다. 이어서 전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알티마 여러분들 뭐 워낙 친숙한 모델인데요. 다른 건 몰라도 얘는 십육 년식이라는 거. 연식이 너무 짱짱한데 요 정도 연식이면요, 기본 천에서 천오백 정도가 나와야 돼요. 근데 이제 중형급 세단, 그리고 위쪽에 썬루프 올라가져 있고 타이어는 앞쪽에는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아, 베이지. 말해 뭐해. 아, 너무 예쁘죠, 여러분들? 베이지 컬러고, 뭐 내비게이션, 열선 이런 것들 다 올라가져 있고요. 썬루프 있다고 말씀드렸고. 자, 그리고 뒤쪽에도 이렇게, 이렇게 다 베이지 컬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잔유량 오십 퍼센트 정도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면부로 넘어오시면 외관 컬러는 약간의 그 블루빛 계열 도는 남색 컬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티마 이 점 오, 이 점 오 등급이고요. 트렁크 보여주시면 트렁크 공간도 너무 넓습니다. 아, 아래쪽에 듀얼 머플러까지 올라가져 있고요. 금액 고지해드리면 금액 칠백칠십만 원입니다. 칠백칠십만 원에 알티마 십육 년식 베이지 컬러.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 들어왔고요. 도어 쪽에 이제 윈도우 버튼 접이 부분 올라가져 있고, 실내는 전동입니다. 왼쪽에는 열선 트렁크 브이디씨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보여주시면 크루즈 기능, 볼륨 버튼 다 있는데 베이지 컬러까지 다 핸들까지도 보시면 되고, 주행거리 현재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 유중에 있습니다. 자, 상단은요, 차량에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 위쪽에는 블랙박스 기능, 보스 사운드 기능, 그리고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기능까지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 양쪽에 에어컨 공조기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컵홀더 열선 기능까지도, 그리고 차키도 두 개, 두 개 다 올라가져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랜만에 알티마 준비한 만큼 제가 연식 정말 신경 썼고요. 실내 베이지 컬러까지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금액도 단돈 칠백칠십만 원. 어, 정말 좋은 금액에 준비했으니까요. 알티마 기다리셨던 분들 놓치지 마시고 오늘 영상 이렇게 알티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는 닛산의 알티마고요. 금액은 십육 년식 칠백칠십만 원입니다. 저와 같이 검차한 재근, 재근한테 마지막 멘트 하나 해주실래요?
알티마 같은 경우에는 진짜 잔고장 없는 차량 중에 하나여서 큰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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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격도 너무 좋아서 꼭 한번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 저희 썸타다 출고는요, 우리 재근이가 다 검차 후에 출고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분들 아마 영상 보셔서 다 아실 겁니다. 오직 썸타다에서는요, 성능 점검자가 직접 검차한다라는 점 한 번 더 고지드리면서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